아니 대통령이 운이 좋아야 영부인도 운이 좋은 거고, 아니면 그러니까 옛날에도 보면 왕하고 왕비하고 서로 세력 다툼 하듯이 지금 보면 서로가 서로를 지금 살을 깎아먹는단 말이에요. 누가 하나 좋은 소리를 못 해주잖아, 솔직한 얘기로. 그런 문제가 있다 생각하거든. 이 보여지는 것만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내면에서 뭔가는 이루어져야 해. 내실이 단단해져야 되는데 보여주기 하다 보니까 남자한테 자꾸 들키는 거야. 저렇게 좋은 소리가 안 나오지. 지금도 계속 나쁜 소리 들리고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어쨌든 몰라, 하늘에 노했다 그래 자꾸. 그렇지만
벌을 내린다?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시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
앞잡이 노릇 잘못하다 보면 하반기에 자기 인간세 때문에 자기가 그걸 정퇴했을 수가 있어. 남 앞에 나서지 않아야지. 그리고 뒤에서 조금만 좀 쉬어야지. 뭐 해야지. 뒤에서 뒷말이 없을 것 같아요. 서로가 지금 왕이 되려는 상이거든. 두 분이 어찌 보면 세력 다툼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.
한마디로 조용히 살아라. 아니, 그 뜻 아니에요. <laughs> 어렵게 얘기하시고.
내가 어떻게 나쁜 말을 하겠어요. 듣는 사람 입장에서 알아서 들어야지. 내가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하겠어요. 응?